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한방통신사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. 영광군이 설 연휴를 앞두고 대대적인 교통안전 캠페인을 펼쳤습니다. 군은 지난 12일 남천사거리와 터미널시장 사거리 일대에서 가두행진 형식의 홍보 활동을 진행했습니다. 이번 캠페인은 설 연휴 기간 사고 없는 안전한 명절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. 현장에는 영광군수를 비롯한 공무원들과 지역 사회단체 회원 등 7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. 모범운전자회와 녹색어머니회, 한국자유총연맹, 바르게살기운동협의회, 시민경찰협의회도 함께했습니다. 참가자들은 현수막과 피켓, 어깨띠를 착용하고 주요 교차로 일대를 돌며 군민들에게 안전운전을 당부했습니다. 특히 설 귀성길에 빈번하게 발생하는 음주운전과 졸음운전, 과속운전의 위험성을 집중 홍보하며 전좌석 안전띠 착용과 방어운전 실천의 중요성도 거듭 강조했습니다. 회전교차로에서는 회전 차량이 우선이라는 기본 교통수칙을 안내하며 올바른 통행 방법을 설명했습니다. 또 횡단보도와 인도, 교차로, 소화전 주변, 버스정류장, 어린이 보호구역 등 6대 불법주정차 금지구역을 적극 알렸습니다. 참가자들은 관련 내용이 담긴 전단지를 배부하며 군민들의 자발적인 실천을 유도했습니다. 영광군수는 추운 날씨에도 캠페인에 동참해준 모든 분들께 감사드린다며 5일간 이어지는 설 연휴 동안 귀성객과 나들이객 모두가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이어 앞으로도 지속적인 홍보와 계도 활동을 통해 교통사고와 불법 주정차 없는 선진 교통문화를 정착시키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.